네, 지금 프리장에서 개잡주들이 지금 막 구십 몇 프로 막 이렇게 백 퍼센트씩 올라오고 있는데, 거좀 보면 지금 뭐 pharma, 응? ceutical이라고 적어져 있잖아. 뭐 테라피 어쩌고저쩌고 돼 있고, 바이오 어쩌고저쩌고, 비지에스에프 이것도 뭐 바이오 뭐 그런 거 되겠죠. 대략 보면. 이상하게 테마도 없는 바이오주들이 갑자기 이렇게 자주 오르는 경우가 있어요. 이번 또 뭐야? 음, 여기서부터는 또 뭐 교육주도 오르고 별게 다 오르는데 뭐 중국주라고 봐야죠. 짱작주라고 하지. 중국 작전주. 아무튼 이렇게 바이오주들이 갑자기 개잡주들이 오르는 경우는 뭐다? 시장에 뭐 먹을 게 없다. 지금 할 게 없다는 소리입니다. 지금 아무 테마도 없는데 뭐 갑자기 오르고 그래 다들. 이런 날은 위험합니다. 테마가 없다는 소리거든. 해먹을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아무거나 찝어서 오르는데, 그게 이번에는 바이오 제약 관련주다. 오늘 같은 날은 그냥 뭐 사지 말고 구경만 해요. 그게 나아 차라리. 요새 좀 시끄럽잖아요. 이란하고 이스라엘 때문에. 뭐 굳이 사야 될 걸 찝어야 한다면 식량 관련주 이 정도 되겠죠. 이제 석유나 원유 관련주는 엊그저께까지 뭐 수백 퍼센트씩 올랐기 때문에 재미를 다 봤다고 보고, 단기적으로는. 아무튼 그렇습니다.